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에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아멘. 네, 오늘은 아직 꺼지지 않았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은 당시 이스라엘의 상황을 축약한 상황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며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는 시대, 여호와의 말씀과 이상을 선포해야 할 지도자 엘리는 어두워 잘 보지 못한 채 자기 처소에 누워있는 상황입니다. 이 두 구절만 읽어보아도 당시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가 얼마나 참담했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의 영적 상태와 오늘날 교회와 교회인 성도의 영적 상태가 얼마나 닮아 있는지 알 수 있죠. 성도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며 교회와 교회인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보이시는 이상이 무엇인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먼저 복음을 받은 성도들은 그 눈이 점점 어두워 잘 보지 못하고 자신들의 삶에 머무는 것에 더 큰 만족을 느끼고 있는 상태가 당시 이스라엘의 모습 또 지도자인 엘리의 모습과 참 많이 닮아 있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칠흑 같은 어둠 속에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그 등불은 누구입니까? 바로 사무엘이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하나님의 궤에 곧 하나님께서 계시는 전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꺼지지 않고 있는 등불과 같은 사무엘을 찾아 부르셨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사무엘과 같은 하나님의 등불이 되길 원합니다. 어둡고 악한 시대 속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빛을 내는 존재가 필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자기 삶에 거주하느라 하나님 곁에 있지 않았던 엘리와 다르게 모든 삶의 위치를 하나님 곁으로 옮겨 살고 있는 사무엘과 같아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곁에 살고 하나님의 이상을 소망하는 삶, 그리고 그 이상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는 삶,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을 볼 수 있는 밝은 영안을 갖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삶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신 것과 같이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실 줄 믿습니다. 그때 교회인 성도들이 또 성도들이 모인 교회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백성들을 이끌게 됨을 믿으시길 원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어느 유행가 가사와 같이 촛불 하나 켠다고 어둠이 바로 사라지진 않습니다. 그러나 어디선가 우리와 같이 아직 꺼지지 않은 채 남아있는 등불을 찾는다면, 그 불들이 또 모인다면 조금 더 밝은 빛으로 또 다른 빛을 찾고 그 빛으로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게 됨을 믿으시며 주신 하루하루 맡겨진 사명을 다해 조금 더 힘을 내 빛을 비추는 저와 우리 성도가 되기를, 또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귀한 말씀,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또 우리 교회가 아직 꺼지지 않은 하나님의 등불이 되길 소원합니다. 그때 주님, 우리를 세상 어두운 곳에 빛으로 비출 수 있도록 보내어 주시고, 비춰진 그곳에 여전히 주를 찾지 못하고 있는 귀한 심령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빛을 비추도록, 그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나누도록 우리 옳은하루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과 또 모인 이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끝까지 온전한 예배 잘 드리시길 바라고요. 이번 주 금토 우리 청년들 MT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의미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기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